제구십오 회 아카데미 시상식은 일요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화려함과 화려함을 보는 동안 편안하게 앉아서 쉬세요. 전통적으로 긴 쇼를 단축하기 위한 노력으로 여러 개의 시상식이 사전 녹화되었던 작년과는 달리, 스물세 개의 모든 부문에서 오스카 수상자들이 생방송으로 공개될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윌 스미스가 일 년 전 행사에서 크리스 록을 무대에 올린 것에 대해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지만, 스미스는 향후 십 년 동안 오스카 시상식에 참석하는 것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일요일에 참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여러분이 보게 될 사람에 대한 더 많은 세부사항이 있습니다. 지미 키멀은 그 쇼를 세 번째로 진행할 것입니다. 그는 이전에 이천십칠 년에 오스카 시상식을 주최했는데, 그때 "라 라 랜드"가 "문라이트"를 통해 최우수 작품상으로 잘못 발표되었고, 이천십팔 년에 다시 개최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키멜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단순하게 하고 농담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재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농담을 하는 것 외에 제가 그릴 수 있는 영역이 많지 않습니다." 킴멜은 이번 주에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제 말은, 제가 만화를 꽤 잘 그리니까 앉아서 별들의 캐리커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브이알와이티에이치아이엔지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는 열한 개의 후보에 올랐습니다. 서부 전선의 올 콰이어트와 이니셰린의 반시즈가 각각 아홉 개의 후보에 올랐습니다. 블록버스터 탑건 매버릭과 아바타 물의 길은 각각 최우수 영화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영화 외에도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의 리프트 미 업으로 원곡 부문 후보에 오른 리한나의 공연을 찾아보세요. 발표자는 플로렌스 퓨, 휴 그랜트, 존 트라볼타, 할 베리, 케이트 허드슨, 리즈 아메드, 엘리자베스 뱅크스, 제시카 채스테인, 안토니오 반데라스, 존 초, 글렌 클로즈, 도니 옌이 아리아나 드보스, 다나이 구리다, 살마 하이에크, 폴티나, 다웨인 존슨, 해리슨, 마이클, 마이클 등입니다. 조던, 니콜 키드먼, 트로이 코츠르, 멜리사 맥카시, 자넬 모나, 디피카 파두코네, 퀘스트러브, 조에 살단나. 에이비씨는 동부 표준시 오후 여덟 시에 방송을 시작할 것입니다. 또한 에이치유엘유 라이브 티비, 에프유비유 티비, 디렉티비 스트림을 통해 오스카상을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 씨엔엔의 리사 프랑스가 이 보도에 기여했습니다.